자, 화면을 보시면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나오지요.
네.
준비됐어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뭐라고? Agree, afford, ask, choose, desire, decide, determine, demand, expect, hope, manage, offer, fail.
Agree, ask, choose, determine, demand, expect,
오케이. 그 다음 plan부터 시작. Plan, promise, pretend, prepare, refuse.
plan, promise,
자, 그 다음에 해본다. Want부터 시작. Want, would like, wish, need, learn. 사실 want, would like, wish 하면 우리가 전부 다 원하다, 바라다, 뭐 또 희망하다 이렇게 쓰잖아. 근데 want하고 would like 하면은 살짝 다른 뜻이 있어. 말로는 그냥 원하다, 원하다 이지만 하준이가 학교에서 I want to go home 이러면은 I want to go home 그랬어.
난 집 가기를 원해.
그럼 옆에 짝꿍이 I want to go home too. 야, 나도 집에 가고 싶다.
나도 I want to go home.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근데 이 want to go home 할 때는 마음속에 진짜 나 가방 싸서 집에 가겠다는 뜻으로 하는 얘기는 아니고 그냥 막연히 원한다라는 자기 바람을 얘기한 거야.
그냥 말이 그렇다.
근데 하준이가 I'd like to go home 이러면 옆에 친구가 하준이 팔을 팍 잡아야 돼. 왜?
진짜 가려고.
진짜 가려고 하는 거거든. 이거는 가려는 의도가 있는 거야. 하준아, 지금 아직 학교 안 마쳤는데 그냥 가면 그런 친구는 없지?
네.
쌤한테 말씀도 안 드리고 집에 가고 이런 친구는 없잖아. 만약에 말씀 안 드리고 집에 가면 그건 뭐가 되는 거지? 무단 조퇴 뭐 이런 거거든.
탈출.
탈출이야.
지옥 탈출.
<laughs> 야, 학교가 진짜. 자, 그래서 이때는 would like라는 말은 정말로 그렇게 할 의도가 있다, 할 거다 이런 말인 거야.
진짜 탈출 너무.
그럼 친구가 어떻게 해야 돼? 팔을 탁 잡고 하준아 정신 차려, 아직 이러면 안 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하준아 정신 차려. 아직 이러면 안 돼.
알겠죠? 그래서 want하고 would like가 뜻이 약간 다르다. 됐죠? 자, 다시 한번 읽어보자. Agree, afford, ask, choose. 시작.
Agree, afford, ask, choose, desire, decide, determine, expect, manage, offer, fail.
Agree, afford, ask, choose. Desire, decide, determine, demand. Expect, hope, manage, offer, fail. 한꺼번에 하라 그랬어. Plan, P, 시작. Plan, promise, pretend, prepare, refuse.
Plan, promise, pretend, prepare, refuse.
원하다 가보자. 시작. Want, would like, wish, need, learn.
Want, would like, wish, need, learn.
오케이. 되겠어요? 갑니다. 이거는 to 부정사 쓰는 거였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단어 시험 칠 때 desire도 한번 봤었고 to 쓰는 거. 그 다음에 또 뭐 나왔냐면은 여기 involve ing 쓰는 것도 나왔어. 일단 이번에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준비됐어요?
준우야 뭐 하는 거야? 네.
자, 서하준이 첫 번째 줄 읽고 제이가 두 번째 줄, 준우가 세 번째 줄, 민준이가 요거 두 개 한꺼번에 다 읽기.
오. 정희준 안 읽어요?
혜준 마지막 거 읽으면 되겠네. 그래, 맞아. 제이야, 좋은 생각이야. 혜주가 enjoy mind 읽는다. Avoid 부터 서하준 출발 시작.
네.
Avoid, abandon, admit, allow, advise, anticipate, consider, consider.
Anticipate, consider. 제이야, dislike.
Dislike, delay, deny, involve, include, imagine.
준우야.
Postpone, put off, permit, practice.
민준아.
Quit, recommend, stop, suggest.
혜주 읽을 차례. Enjoy.
Enjoyment, finish, give up, keep, feel like.
오케이. 자, 우리 지금 뭐 했다고? 동명사를 취하는 거. 그래서 A로 시작하는 게 6개나 있어. 첫 번째 줄 잘 외우고 두 번째 줄에 dislike, delay, deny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이 delay하고 바로 밑에 나오는 postpone, put off 다 똑같은 뜻이야. 얘랑 얘랑. 둘 다 미루다, 연기하다. 그래서 지금 delay, postpone, put off, 미루다, 연기하다가 3개나 들어가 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permit하고 admit하고 조금 같이 연계해서 외워보기. 얘기했지? 그 다음에 quit하고 stop이 같은 뜻, recommend, suggest가 비슷한 뜻. Enjoy ing, mind ing, finish ing, give up ing 이거는 너무 기본적인 거고 keep ing는 무슨 말이에요? 계속해서 뭐뭐 하고 있다. 계속해서 뭐뭐 하다 이 말이야. Feel like ing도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에요. 됐죠? 자, 이제 막장 드라마 갑니다. 막장 드라마는 어떤 거를 얘기했어요? 이것도 돼, 저것도 돼, 이것도 돼, 저것도 돼. 나는 ing 돼, to도 돼. 난 야도 좋아, 자도 좋아. 그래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근데 너가 다큐멘터리 선생님 보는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
네.
다큐멘터리 보니까 새들은 결혼을 한 번만 하는 새들이 많더라. 새 봤어? 새?
어떤 새요?
새 원앙도 그렇고 기러기도 그렇고 거의 결혼 한 번 하더라, 애들이.
근데 결혼은 원래 한 번 하지 않아요?
아니야, 동물은 안 그래. 동물 같은 경우, 사자 같은 경우 봐봐. 그 사자 같은 경우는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그 힘을 자꾸 키워야 되잖아. 그래서 자기 그룹을 살리려면은 우수한 유전자를 물려줘야 돼. 어? 그래서 사자 왕이 그 다 결혼해, 암사자랑. 자기가 왕인 걸로. 그리고 외부에서 새로운 사자가 공격을 해오잖아, 숫사자가. 그러면 숫사자가 제일 먼저 뭐 해? 그 암사자들의 새끼를 다 물어 죽여.
오.
다 죽여. 왜냐면 그래서 새끼를 물어 죽여야지 자기 새끼 놓을 거거든. 암사자들이 다 죽여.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 새끼 가지도록 하는 거야. 그게 동물의 왕국이야. 근데 우리는 사람이잖아.
아,
우리 그러면 안 되잖아. 우리는 안 그러잖아. 그지?
사람으로 치면은 한 애가 많은 사람이 죽인데
그리고 동물 중에 동물은 이런 거야. 예를 들면은 우리 그룹에
애들 다 죽이는.
암사자가 주로 뭐 하냐면은 한꺼번에 모여서 그 사냥을 같이 해. 근데 A, B, C가 한꺼번에 협동해서 사냥을 했는데 A가 사냥하다 다쳤어. 그러면 그 A는 우리 그룹을 위해서 사냥을 했는데 그 그룹에서는 A를 버려. 나중에. 우리를 위해서 희생했잖아. 그래도 버려. 근데 동물 중에서 유일하게 그 뭐야 고래, 어?
네.
범고래 말고 고래. 고래가 다른 고래 도와주더라. 코끼리는 그래도 협동 많이 해. 새끼 코끼리를 서로 협동해서 도와주고 이제 뭐 지켜주고 이런 거 해. 근데 고래는 다른 동물도 도와주는 거야. 저번에 얘기했지. 고래 다큐멘터리 보니까 물개가 범고래한테 그거 추격당하고 있는데 물개도 구해주고 가오리도 구해주고 사람도 구해주고 고래가 그렇게 해. 근데 동물은 원래 다른 동물 안 구해줘.
네?
안 구해줘. 원래는 그 동물 자기 동료가 다치면 버려. 그게 동물이야. 근데 우리는 사람이잖아. 다친 사람 고쳐주고 전쟁 나도 치료해주고 하는 게 사람인 거야. 그게 다른 거야. 사람하고 동물이. 맞지? 자, 그래서 지금 to하고 ing 얘기하다 왔는데 to는 이것도 좋아 저것도 좋아. 사실 이러면 안 되는데. 그지? 너무 박애 정신이 많다 이거는. 자, 그래서 start, begin. 드라마가 시작한다. 그 다음 남자 여자 만나서 뭐부터 한다고? Like, 마음이 깊어져, love, 싸웠어, 나 너 미워, hate까지는 괜찮은데 치사하게 뭐 한다고? Prefer 하는 거야. Prefer 어떤 뜻이라 했어? 나 자가 더 좋아 이러는 거야. 그건 헤어지고 나서 자가 더 좋아해야지.
다 생각지.
그지? 그럼 이런부터 여기부터 이제 삼각관계 시작이야. 근데 그거를 continue 계속하는 거야. 이래서 이제 막장 드라마 되는 거라고. 거기다 더 intend는 무슨 말이야? 의도가 있다. 그걸 계속할 의도가 있는 거야. 헉, 너무 나쁘지 않아? <laughs> 그리고 attempt는 뭐야? 시도하다. 계속하는 거 시도하다. 진짜 나쁘잖아. 그래서 막장 드라마가 되는 거야. 됐죠? 자, 그래서 to도 돼, ing도 돼 외우는 거야. 선생님, 너들이 머릿속에 남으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어? 알겠어요? 자, 갑니다. 우리 이제 이병민 2과 계속 진행할 거예요. 우리가 저번에 뭐만 했어요? 단어 했죠, 단어.
Refuse.
자, 이제 본문 내용 할 거예요. 준비됐습니까? 본문 내용을 합시다. 몇 페이지 거는 단어가 아까 몇 페이지였지?
11조까지요.
선생님 너무 멀리 갔네. 11조. 여기까지가 숙제. 준우야, 숙제.
<laughs> 준우야.
<laughs> 숙제.
준우가 계속 빼달라고 해가지고.
자, 여기입니다. 본문 준비됐어요? 주어 동사는 반드시 표시하셔야 돼요.
아직도 준비가 안.
몇 페이지냐면은 여러분들은 교재 14쪽 꺼내면 돼요. 교재 14쪽. 가볼게요. 수민 has text neck. 수민은 주어이다. has는 동사이다. text neck은 뭐냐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예요? 거북목 하는 거야. 뭐라고?
거북목.
거북목. 거북목 증후군 이런 거 있지요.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됐어요? 여기에 혹시 text neck에 대해서 나오진 않구나. 오케이. 자, text neck이라는 말은 거북목 얘기하는 거야. 우리가 해석할 때 text neck is a pain in the neck. Text neck 이 주어이고요. is가 동사입니다. In the pain, in the neck에는 목에 있는 pain, 통증이다 이런 말이야. 목에 있는 통증이다. 해석 어렵진 않죠? It is common. It 동그라미, to 동그라미. 자, 그럼 혹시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얘들아 한번 볼래? 여기 어떤 설명이 있는지 볼래? 응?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주어, 동사. 그것은 흔해요. 누구누구에게. 이때 이 to는 뒤에 동사가 아니라서 누구누구에게라는 명사 붙어서 누구누구에게라고 봐야 돼. Many smartphone users. 누구한테 흔하다고요? 많은 스마트폰 사용자들에게 그것은 흔합니다. 그게 뭔데? 그게 뭔데?
거북목.
Text neck. 그래, 거북목. 수민 is always using. 짜잔, is ing가 나왔어요. 우리는 이미 알고 있지요. 자, 이거를 뭐라고 해요? 비동사 다음에 ing 쓰는 거 우리 이걸 뭐라고 얘기하더라? 진행이라고 얘기하지요. 근데 이렇게 나왔을 때 진행 하나만 보면 안 돼. 우리는 세 가지 다 보기로 했다. 그게 뭔지 보러 갑니다. 필기 예쁘게 잘 하셔야 돼요. 사진 찍어 올립니다. 또 매 순간 긴장을 놓지 말고 합시다. 자, 여기 쓸게요. 1번 진행, 2번 수동, 3번 완료. 자, 서하준님. 진행은 be 다음에 뭐가 오는 거예요?
ING요.
네, 감사합니다. 제이님, 수동은 be 다음에 뭐 오나요?
Be 다음이요.
네, be, ing 할까? be, pp 할까?
PP요.
당연히 pp 해야 되지. 진행을 ing로 썼으니까. 맞아요? 준이야?
예?
완료는 have?
Have PP.
네. 그래서 지금 우리 그 중에서 뭐 보는 거예요? 진행을 보는 거야. 이거 세 개 한꺼번에 다 봐야 돼. 어느 하나만 봐서는 안 됩니다. 되겠죠? 자, 가볼게요. 그래서 Sumin is always using. 자, 그리고 중간에 나온 이 always 별표해 주세요. 이 always는 우리가 뭐라고 불렀습니까? 빈도부사라는 말을 씁니다. 빈도부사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들어봤어요.
그렇지요. 빈도부사.
조비디 이라고.
허, 감사합니다. 자, 빈도부사는 뜻이 뭔지 일단 알아야 돼. 우리가 공부를 한다는 것은 어떤 개념을 안다는 거였어. 빈도라는 말이 뭔지 알아야 돼. 이게 뭐였다? 얼마나 자주. 얼마나 자주. 됐어요? 자, 2번. 그럼 얼마나 자주인데 얘는 왜 따로 보느냐면은 솔직히 말해서 여기 나오는 이 부사라는 아이는 내 마음대로 간다. 부사는 뭐라고? 내 마음대로 가. 왜? 부사는 있으나 마나. 가고 싶은데 그냥 가는 아이가 부사예요. 우리 뭐였어? 왼손 펴봐. 말해봐. 시작. 주동, 목보, 수식어.
주동, 목보, 수식어.
물론 수식어를 제일 마지막에 쓰긴 하지만 이 수식어 문장 처음에 오기도 하고 왔다 갔다 지 맘대로 다 가. 근데 빈도부사는 위치를 정해놨어. 조, 비, 뒤, 일, 앞.
뒤, 이라.
오케이. 이렇게 위치를 정해놨습니다. 3번. 그러면 100%에서 0%까지 보기 해야 되겠죠. 100%는 뭐다? Always. 조금 더 자주 일어나는 게 usually야, often이야? Usually는 그렇죠. 보통 아무 일 없으면 거의 대부분 하는 일을 usually 말해. I usually get up early in the morning. 나는 일을 빼놔놓고는 거의 다 일찍 일어난다. 그럼 이 usually 쓰는 거야. 됐죠? 자, 그 다음에 often. 그리고 영국식 발음은 often 이렇게 됩니다. 자, 얘는 종종 자주라는 말이야. 중간보다는 많이 한다 이 말이야. 한 6, 70, 60% 정도 됐어요. 그 다음에 sometimes. 얘는 가끔 하는 거야. 가끔.
한 40% 정도 됐어요. 그리고 시험 문제 많이 나온 건 뭐 나오냐면 얘들이 나와요. Hardly. 기억나요? S로 시작하는 거. Seldom. 또 scarcely. 또
Rarely.
rarely 맞아요. 그 다음 또 barely. 얘도 좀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이거 어디에도 not이 없어. 근데 not의 뜻이야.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절대 하지 않는 거 never. 절대 하지 않는 거. 됐나요? 자, 그래서 always는 거의 확률이 100%이고요. Never는 0%이고요. 요 중간에 있는 이 아이들은 부정형의 뜻이라는 거 잘 알아두시고요. 우리 뭐 했어 지금? 빈도부사 했습니다. 그러면 조비디 일합인데 여기 제대로 썼나 보러 갈까? 다 썼나? 올라가도 되나? 깨끗하게 썼나? Nobody answers. 아무도 대답을 안 한다. 누구랑 수업해? 빨리 대답해. 다 했어?
네.
어, 갑니다. 자, 저 위로 가볼게요. 자, 그래서 always가 be동사 is 뒤에 왔어. 맞아, 틀려? 잘 쓴 거야. 됐죠? 자, 갑니다. 수민 is always using her smartphone. 수민이는 항상 그녀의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는 중이다. 맨날 쓴대. 솔직히 우리 그렇잖아. 공부할 때 빼놓고 심지어 공부할 때도 쓰기도 하지만. 근데 집중해서 공부할 때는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공부만 해야 돼. 알겠죠? Let's 나왔습니다. 뭐뭐 하자. 그리고 let's 나오면 할 말 있어. 사역동사.
사역동사.
나 그러면 사역동사 또 무슨 말 하지? 아, 쓸 게 너무 많다. 사역동사 여기 위에 쓰자. 여기 쓸 자리 없잖아. 여기 밑에. 어? 여기 쓰자. 사역동사.
나는
사역동사 종류가 뭐 있더라? 뜻은 시키다야. 시키다. 1번. 2번. Let, have, make. 그래, 나온다. 봐봐. 고마워. 3번. 나는 특별한, 그렇지요.
특별한 사역동사니까.
사역 동사니까. 너 물어와 동사 원형 와도 돼.
동사원형.
너 동사 원형 와도 돼. 원래 원칙은 뭔데?
꺼져. 이게 원칙이야. 내 동사 왔거든. 이거 이게 동사 난데 니 왜 오냐고 꺼져. 근데 아니야, 내가 가야지 문장이 완성돼. 이러면 뭐라고 말한다고?
꼬라지 바꿔와.
꼬라지 바꿔서 와라. to 붙여 ing 돼 pp 돼 인데 사역 동사니까 동사 원형 와도 돼. 그리고 또 뭐? 지각 동사니까 동사 원형 와도 돼. 그렇게 한다는 말인 거야. 그래서 let's 다음에 왔는 동사는 뭐냐 하면은 follow라는 동사예요. 잠깐만요. 여기 let's에 let apostrophe s는 뭐의 줄임말이다? Let us의 줄임말이다. Let us의 줄임말이 let's입니다. Let's 뭐뭐 하자. 됐죠? Let us follow her and see. 자, 그녀를 따라가서 and 봅시다 이런 말이야. 우리 그녀 따라가서 한번 봅시다 이런 말이야. 4번 우리가 많이 했던 모양이 나옵니다. What a beautiful day. 우리 이거 느낌표 붙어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불렀더라? 감, 탄, 문.
감,
가비.
자, 감탄문 두 가지 종류로 말합니다. What a 형, 명, 주, 동 느낌표. 주어 동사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How, 형, 주, 동. 아이고, 준우 대답 잘한다. 고맙다. 자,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생략 가능하고 지금 여기는 뭐 때문에? day라는 명사가 왔기 때문에 What a beautiful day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럼 how로 고치면 how beautiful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야. 근데 지금 day를 써야 되니까 What a beautiful day. 얼마나 멋진 하루인가. 됐어요? 수민 is walking to the bus stop. Is ing 또 왔네. 준아, is ing 진행 수동 완료 중 이게 뭐라고?
진행.
진행이죠. 진행. 됐어요? 자, 수민 is walking to the bus stop. Bus stop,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Her neck is straight. 그녀의 목은 똑바르다, 곧다. 자, 이게 무슨 말이야? 뭐 이렇게 쭉 폈다 이 말인데 사실 사람 목 찍어보면 이렇게 똑바로 안 돼 있어. 약간 이렇게 구워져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똑바로 돼 있다는 거야. Her head weigh. 자, 주어. Weigh 이게 동사예요. 거기다 s 붙였어요. 무게를 견디다. 무게가 나가다 이런 말이야. 그녀의 머리는 4.5kg 무게가 나간다 이 말인 거야. 머리가 4.5kg이래. Her neck is fine. 그녀의 목은 괜찮다. 지금은 괜찮아. 머리 이렇게 딱, 어? 지금은 괜찮아. 됐죠? 자, 띵동. 무슨 말이에요?
벨 눌렀다 누가. She has a text message. 뭐를 받았대요? She 주어, has 동사, 뭐라고? 문자 메시지. 문자 메시지 받았어. She is texting. 주어 동사. Is ing 또 나왔네. 서하준님. 뭐라고요?
이거 진행.
네, 진행입니다. 괜찮죠? Her friend back. 자, 먼저 텍스트 메시지를 받았어. 그럼 읽어보겠지. 그러고 난 다음에 she's texting her friend back. 이거는 무슨 말이야? text back이 무슨 말이에요? 문자를 다시 답장 보내다 이 말인 거야. 문자 다시 답장 보내. 읽기만 하고 안 보내면 안 되잖아. 어? 그럼 너들이 흔히 말하는 그거 뭐야? 읽고 있죠. 그거.
일시.
네. Look at her neck. 자, 그때 이제 봐라 이런 말이야.
일시.
근데 명령문이 되었어요. 명령문. 뭐로 시작했냐면은 동사 원형 시작했어. Look at her neck. 그녀의 목을 봐라. It is bent. 자, 어려운 거 나왔어. 주어 동사 나오고 bent라는 pp가 나왔네. 그래서 우리가 이거 모양을 뭘로 봐요? be PP로 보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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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야.
네?
진행 수동 완료 중에서 be PP는 무엇일까요?
Be PP는 수동입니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동입니다. be PP. 됐죠? It, 그것은 뭐냐면 목이야, 목. 목이 굽혀졌다. 얼마로? 30도. 30 degrees. 30도 정도 굽혀졌다. 이 말이야. 헐. 아까는 머리 똑바로 들고 있었는데 지금은 30도 정도 이렇게 꼬부라게 됐다. 이 말인 거야. 됐죠? Now her head feels like. 자, feel은 느끼다 라는 말이죠. Like는 전치사, 접속사 중에서 지금 여기는 접속사가 됩니다. It이 주어이고요. Weighs가 지금 동사입니다. 아까는 4.5kg 머리가 나갔는데 30도 굽히니까 지금 몇 킬로 나간대요? 18kg로 되었대요.
어?
18kg. 그럼 머리가 지금 대빵 커진 건가?
3배?
그게 아니고 목이 그 정도의 하중을 견뎌야 된다는 거야. 머리가 지금 4.5에서 만약에 4kg라 하더라도 18kg 되려면 몇 배 커진 거야?
와, 3배 정도.
4, 32, 4, 46.
아, 4배 정도.
4배 정도 커졌잖아. 그 머리가 갑자기 4개 된 게 아니고 사람이 괴물로 바뀐 게 아니고 그냥 30도 구부러지니까 하중을 18kg로 견뎌야 된다는 거야. 목이. 됐죠? That's like 그게 뭔데? 그것은 뭐와 같아요? Four bowling balls. 볼링볼.
4개의 볼링공.
어, 볼링볼 4개와 같다 이 말인 거야.
볼링공. 무거운데.
주어 동사.
잠시만요.
Her neck, 그녀의 목은 hurt. 아프다, a little. 조금 아플 것이다. 조금 아프다. Hurt S 붙어 있죠.
하겠습니다.
갑자기 4.5가 18kg으로 하중을 견뎌야 되니까 목이 어떻게 돼? 아픈 거야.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거북목이 됩니다. 거북목이. 우리는 이거 잘 못 느끼지만 이게 그렇게 된다고. 됐어요? 자, 혹시 놓친 문법 설명 있나 보러 갈게요. 6번에는 feel like에 대해서 지금 좀 설명할게요. 지금 6번에도 feel like에 like가 나왔고요. 7번에 it's like 할 때 like 또 나왔어요. 그러면 like에 관한 설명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했는데 기억할지 모르겠네. 가보자. 자, 여기 feel like에 like 나왔죠. 자, like는 팔품사 말해준다. 준우가 말해준다. 대,
명, 동,
형, 부, 전, 접, 감 중에서 like는 뭐 빼고 뭐 빼고 뭐 빼고 뭐 빼고 제일 앞에 나오는 대 빼고 제일 뒤에 나오는 감 빼고 몇 개 된다고?
전, 강.
6개 다 쓸 수 있다. 됐어요?
아니에요. 됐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때의 like는 접속사로 봐야 됩니다. 여기 설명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 요거는 없다고 무시해 주세요.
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본문 2까지 하면 숙제가 좀 양이 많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본문 1까지만 숙제예요.
본문 1까지만 하고 하면 잠깐만 이거 어디까지인데 본문 1까지만 하면 숙제가 어디까지인지 한번 보자. 본문 2 하면 숙제 끝인 거야?
음.
지금? 본문 2 하면 숙제 끝인 거야?
네.
아이고야, 그렇네. 자, 그러면 본문 1까지 하면은 숙제가 어디까지 되는지 일단 한번 보러 갈게요.
그래도 많긴
응?
숙제 어디까지인지.
숙제 29쪽까지예요.
29쪽까지입니까?
많다.
아이고야.
너무 많다.
뭘 또 그렇게 많다고.
어쩌면 다 못할 수도 있겠는데.
선생님 17문장 있는데요.
자, 숙제.
선생님?
네?
29조까지.
<laughs> 17문장.
또 써야 되나? 준우야, 또 써야 되나?
아니.
<laughs>
이번엔 하준아 써주세요.
숙제 29쪽까지입니다. 됐습니까?